십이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네, 좀 평소와 다른 복장으로 이곳에 섰는데 오늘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어, 특별히 일 년에 한 차례 우리 청년부가 어, 함께 성찬을 하면서 어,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또한 부활하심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 또 아름다운 일기장이 있다고 합니다. 혹시 아세요? 네, 여러분에게 이 일기장을 네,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일기장의 이름은 키티라고 해요. 키티. 혹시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이 키티는 안네 프랑크라는 유대인 소녀의 일기장입니다. 이 안네는 나치를 피해서 숨어 지냈던 그 이 년간의 일들을 일기장에 상세하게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아주 비좁고 숨이 막히는 그 공간 속에서 언제 발각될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을 가지고 그 공포 속에서 일기장 키티와 함께 대화를 합니다. 이 일기장에는 맛있게 먹었던 음식, 또 공부한 이야기, 가족들과의 갈등, 또 즐거웠던 일, 이 모든 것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네는 결국 게슈타포에 의해서 체포되어 강제 수용소로 이송돼서 나중에 영양실조와 장티푸스로 죽게 된다고 합니다. 함께 여덟 명이 같이 체포되었는데 모든 사람이 다 죽고 유일하게 안네의 아버지만 소련으로 끌려가서 유일하게 살아남았다고 합니다. 아버지가 이 일기를 출판해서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꿈이 많고 감수성이 예민했던 이 소녀 시절, 그 죽음의 공포 앞에서, 그 죽음의 공포 속에서 떨며 이 태어난 이 일기는 안네가 이 죽음의 공포에서 어, 절망에 휩쓸리지 않도록 삶의 이유를 찾아주는 예, 그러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키티는 세상에서 가장 슬프고 또 아름다운 일기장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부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안네와 같이 매일 공포와 절망을 느끼면서 살아갔던 사람들이 과거에도 있었고, 예, 지금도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예, 그런 공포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특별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지금으로 말하면 이집트에서 노예로 사백삼십 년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하나로 묘사하자면 밤, 밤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강제 노동, 그리고 학대, 자손 대대로 이어져서 이 끝이 보이지 않는 노예 생활. 조금 더 강해 보이니까 이런 명령을 내리죠. 사내 아이들이 태어나거든 키우지 말고 다 죽여라. 이러한 잔인한 명령이 내려져서 자신들의 생존을 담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 매일매일 동이 터오르고 또 낮이 시작되지만 여전히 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어두움, 밤이 계속해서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노예 생활로 끝날 것 같고 또 이 생활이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손들, 그 후손들에게 계속해서 이어져 가야 하는 이 생활들을 우리는 밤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과 탄식, 절망과 두려움의 밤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밤은 더 이상 그와 같은 절망의 밤이 아닙니다. 모든 상황이 뒤바뀌는 완전히 역전되는 밤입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망과 두려움의 밤으로 기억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주인이시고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분이 드디어 이스라엘을 찾으러 오시는 그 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나긴 침묵을 마침내 깨뜨리시고 개입하셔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셨습니다. 이 밤, 그래서 이 밤을 특별히 여호와의 밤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뒤바뀌시는 밤, 바로 이 밤이 여호와의 밤입니다. 이날에 절망과 탄식 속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위로와 기쁨, 절망이 돼 아니라 희망을 갖게 됩니다. 반면에 교만함 가운데 웃고 떠들던 그러한 사람들, 학대를 즐기고 고통받는 것을 마땅한 것이라고 생각했던 수많은 애굽 사람들은 이날 엄청난 공포와 절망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예고 없이 이 밤을 마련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여러 번 보내셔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만 내보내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제발 이제 그만 학대하고 내 백성을 이제 놓아주는 것이 좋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안중에 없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힘, 내가 가지고 있는 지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군사력을 의지하면서 모세의 말을 단번에 거절해 버립니다. 이스라엘 노예들이 이 노동력을 제공하기 때문에 이집트, 애굽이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죽도록 일하는 이 기계들, 이 노예들이 이제 애굽을 떠나간다면 엄청난 손해를 입게 됩니다. 또한 모세의 말에 금방 순종해서 보내주게 된다면 강대국이라고 하는 이 바로의 자존심에 치명타가 가기 때문에 바로는 결코 모세의 말을 들어줄 수 없었습니다. 오히려 얘네들이 반란의 생각을 하는구나, 뭔가 모여서 이곳에서 자신들의 신분을 벗어 던지고 집단 행동을 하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더욱더 탄압을 가하고 고통을 가했습니다. 반란을 일으키려는 아예 시도조차 생각조차 못하도록 싹을 자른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가 반항할 것이라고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반항하는 애굽 백성들과 바로 왕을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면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심판을 즐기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본심은 악한 자들이 멸망당하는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자신의 죄를 뉘우치고 죄값을 치른 후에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도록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아무리 악한 자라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이 돌아올 때까지 끝까지 참고 기대, 기다리면서 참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애굽에 내린 이 열 가지 재앙은 열 번의 고통을 이 애굽에 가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의 배후에는 강력한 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이제 그만 완악한 마음을 돌이키라, 이렇게 강력하시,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바로 이 열 번의 기회입니다. 계속해서 강도를 높여가면서 고통을 가하면서 너희들이 마음을 돌이키지 않으면 더 큰 재앙이 온다, 마음을 돌이켜라 라고 열 번의 기회를 주신 사건이 출애굽에 임했던 그 열 가지 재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재앙이 진행될수록 애굽의 마술사들은 알았습니다. 아, 모세 이 사람 배후에는 강력한 신이 함께 하고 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우리가 다 멸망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알았습니다. 바로도 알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을 완고하게 먹었습니다. 그걸 알았지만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손해가 두려워서 장차 입게 될 자존심에 그 타격이 가해지는 것이 싫어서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서서히 더 큰 재앙을 보여주심으로써 바로가 마음을 돌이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할수록 큰 재앙이 찾아옴을 분명하게 경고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있는 것이 너희에게 더 이상 이익이 아닐 것이다. 지금까지는 그 고통과 탄식과 아픔으로 너희들이 부를 이루었고 너희들이 배불리 살았지만 더 이상 나 여호와가 이들과 함께 있는 한 이들은 너희에게 재앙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하지만 바로는 경제적 손실 그리고 자존심 때문에 열 번째 재앙이 오도록 마음을 바꾸지 않았습니다. 애굽 왕 바로의 이 완악한 마음, 굽히지 않는 마음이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애굽에 불러들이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 열 번째 재앙이 임하던 그 밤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밤이 절망과 두려움을 상징하는 이유는 빛이 없기 때문입니다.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전기 덕택에 밤에도 대낮처럼 활동할 수 있지만 원래 밤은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감을 느끼는 그러한 시간들입니다. 사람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밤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심판하는 천사가 활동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집행하는 천사는 사무엘 하에서도 나오고 열왕기 하에서도 나옵니다. 히스기야 왕 때의 대제국 앗수르라는 이 제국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을 이끌고 이스라엘에 쳐들어옵니다. 하나님은 잠시 동안 이 앗수르라는 제국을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스라엘을 정신 차리게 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가 착각했어요. 아, 내가 힘이 세기 때문에 저 이스라엘까지도 칠 수 있다. 이스라엘이 섬기는 그 여호와 하나님, 참으로 그분은 거짓 신이다. 힘이 없는 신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곳을 침략하기 시작합니다. 이사야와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탄식할 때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천사, 멸하는 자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단 하루 만에 십팔 명, 십팔만 오천 명의 군사가 완전히 전멸해버리는 그러한 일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전염병이 돌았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말들을 하지만 영적인 세계에서는 천사들의 활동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심판하는 천사가 바로 출애굽하던 이날 이 밤에 활동을 했습니다. 여호와의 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원과 심판을 동시에 베푸는 그러한 날입니다. 구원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동면의 양면과 같습니다. 앞이 있고 뒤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구원에는 반드시 심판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 속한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으로 기억되는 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떠난 애굽에게는 심판으로 기억되는 밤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은 구원받을 자와 심판받을 자를 구분하셨을까요? 무엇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께서 얘들은 내 백성, 얘들은 내 백성 아니다, 그 저녁에 구분하셨을까요? 그것은 어린 양의 피입니다. 대문에 발라진 이 어린 양의 피가 구원과 심판을 결정하는 표식이 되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집은 하나님께 속한 집이라는 표시와 같습니다. 심판하는 천사는 이 집에 재앙을 내리지 않고 지나갑니다. 지나갔다, 뛰어넘어갔다 라는 의미에서 유월, 유월절이라는 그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하지만 어린 양의 피가 없는 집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바로 왕의 아들부터 감옥에 갇힌 죄수의 아들까지 구분되지 않고 모두 다 심판을 받았습니다. 맷돌 뒤에 앉은 여종의 큰 아들과 짐승의 첫 새끼까지 모두가 다 진멸합니다. 장자의 죽음이라는 이 심판 앞에서 왕, 죄수, 몸종이라는 신분의 차이는 사라집니다. 오직 어린 양의 피가 있느냐 없느냐, 이것으로 구원과 심판이 결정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의 밤을 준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밤을 준비하기 위해서 먼저 그달 열 번째 날 십 일이 되던 날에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양과 염소를 모두 다 양이라고 불렀기 때문에 양과 염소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 어린 양은 조건이 있습니다. 흠이 없어야 되고 반드시 일 년 된 수컷이어야 합니다. 십 일부터 십사 일까지 사 일 동안 집에 잘 보관하였다가 십사 일 저녁에 해질녘에 이 어린 양을 잡습니다. 그리고 양의 피를 집의 대문에 바릅니다. 정확히 말하면 좌우 설주와 문설주와 위아래 인방에 발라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날 저녁 여호와의 밤에 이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서 무교병, 오늘 성찬식에 쓸 이 무교병인데 오늘은 특별히 이스라엘에서 가져온 무교병을 가지고 우리가 성찬을 할 겁니다. 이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어야 합니다.
이렇게 어린 양의 피로 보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그 고기를 먹으면서 여호와의 밤을 보냅니다. 성경에서 피는 생명을 상징합니다. 어린 양의 피는 하나님께서 그 양의 생명으로 구원받을 이스라엘 사람의 생명과 바꿨다, 대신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생명의 교환이 일어난 겁니다. 양이 대신 죽고 그 집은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고기는 새로운 삶을 위한 양식이 됩니다. 양의 고기를 먹고 이제는 새로운 존재가 되어서 새로운 삶을 출발하게 됩니다. 사십일 절에는 여호와의 백성들을, 아, 이스라엘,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이상 노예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라고 부릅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의 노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그날부터 이 어린 양의 고기를 먹으면서 새로운 존재가 됩니다. 존재 자체가 완전히 뒤바뀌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 여호와의 밤이 생겨난 유래입니다. 이 밤은 억압으로부터 해방과 자유를 상징하게 됩니다. 이 유월절 의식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가 됩니다. 반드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수해야 하는 그러한 의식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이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일지라도 참고 기다리면 마침내 가장 필요한 적절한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구원하신다는 그러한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고통의 밤이 구원의 밤으로 바뀌고, 저주의 밤이 축복의 밤으로 바뀌고, 절망의 밤을 소망으로 바꾸는 그날을 기다리는 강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이 믿음을 가지고 유대인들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에 긴 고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수용소에서 유월절의 믿음을 담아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고통스러운 이 죽음의 현장 가운데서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라는 것을 굳게 믿는다네. 단지 조금 늦을 뿐이라네. 이 수용소에 젊은 의사가 있었습니다. 매일 가스실과 인체 실험실로 끌려가는 자신들의 동족들의 죽음의 긴 행렬을 매일 보았습니다. 얼마 있으면 나도 저 가스실에서 그리고 생체 실험실에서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밖으로 작업하러 나갈 때면 몰래 숨겨놓은 곳에서 유리 조각을 가져와서 면도를 했습니다. 얼굴을 막 다듬었어요. 나중에 사람들이 손가락질했습니다. 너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느냐? 하지만 이 의사는 거기에 대해서 개의치 않았습니다. 이 면도하는 것 때문에 이 사람은 죽지 않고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나치들이 죽을 대상자를 찾고 있었을 때 이미 체념해버린 사람, 나는 죽어도 마땅하다라고 스스로 생각했던 사람들 위주로 골라냈습니다. 삶의 의욕이 있고 그 가운데 인간성이 보이고 삶의 의지가 있는 사람은 사람 같아서 차마 죽일 수가 없었어요. 자기들도 사람인지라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올바른 정신과 판단력을 가진 사람, 삶의 의지가 있는 이 젊은 의사를 죽일 수가 없었어요. 계속해서 순서가 뒤로 뒤로 밀렸고 이미 삶을 포기해버린, 삶의 의미를 상실해버린 사람들은 계속해서 죽음의 그 수용소에서 끌려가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마침내 나치가 패망하면서 이 젊은 의사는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아우슈비츠를 떠나면서 딱 하나를 가져가는데 깨진 유리병 그것을 가져갑니다. 이 사람이 유명한 정신과 의사이면서 심리학자인 빅터 프랭클입니다. 이 죽음이, 이 사람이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썼는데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 중에서도 몇 명이 읽은 걸로 알고 있는데 생생하게 그 현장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유월절이 올 때마다 수용소에서 불렀던 노래를 조금 바꿔서 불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결코 늦는 법이 없다네. 다만 우리가 너무 성급할 뿐이라네. 이 노래를 부르면서 수용소의 깊은 절망의 밤 한복판에서 함께 하시고 돌보셨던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때로 인생의 고통스러운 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 지금 나를 돌보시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내 부르짖음을 듣고 계시고 나를 위해 이미 일을 시작하는 것, 하나님께서 이미 일을 시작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유월절에 대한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이 유월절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야 됩니다. 출애굽 사건 때 있었던 이 여호와의 밤은 앞으로 일어날 어떠한 사건에 대한 그림자 예고편입니다. 어떤 물체에 빛이 비칠 때 그림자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림자가 있다는 것은 실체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하신 이유는 진정한 어린 양, 참된 구원자, 바로 그 사람을, 그 존재를 기다리라는 명령과 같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참으로 너희의 죄를 위해서 자신의 피를 쏟아 흘려보내고 자신의 살과 피를 너희들의 음식으로 내어줄 참된 어린 양을 기다리라, 이 명령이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이 사건이 갈보리 사건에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바로 그날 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날은 바로 유월절 식사를 하신 다음 날입니다.
예수님이 유월절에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은 그저 우연하게 겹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바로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를 하면서 조상들이 애굽에서 겪었던 그 고통의 시간들을 명상합니다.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왜 피를 바르고 떡과 고기를 먹는지 알려줍니다. 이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자손들에게 유월절 사건을 중요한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밤에 유월절 식사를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식사하셨기 때문에 특별히 이 식사를 최후의 만찬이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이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과 떡과 포도주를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그러면서 이 떡과 포도주가 진정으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새롭게 해석해 주었습니다. 너희 아버지들, 너희 조상들이 대대로 해석해 주었는데 내가 이 떡과 포도주의 의미를 진정으로 이 참뜻을 너에게 해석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롭게 해석해 주셨습니다. 포도주는 세상을 위해 흘리는 나의 피다. 떡은 세상을 위해 주는 나의 살이다. 유월절 때마다 먹고 마셨던 그 포도주와 떡이 상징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살과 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을 살리는 참된 양식이요 참된 음료라는 것입니다. 출애굽, 출애굽 때에 있었던 그 어린 양이 바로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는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는 사건이 우리 인간의 생명과 관계 있습니다. 열 번째 재앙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새롭게 태어나고 새로운 존재가 되었던 것처럼 그와 똑같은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십자가 사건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이 되시는 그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대문에 묻은 것처럼 예수님의 피가 십자가에 흘러내렸습니다. 어린 양의 피가 하나님의 심판과 재앙을 지나가게 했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하나님의 진노를 그치게 하고 심판을 지나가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어린 양의 피를 바르며 어린 양의 고기를 먹었던 사람들에게 여호와의 밤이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삶을 출발하는 시작이 되었던 것 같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이 그 안에 들어오셔서 생명이 되시고 그 사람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언젠가 모든 사람들이 진정한 여호와의 밤을 지나가야 합니다. 이 여호와의 밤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을 가려내는 날입니다. 얘는 진정한 나의 백성이고 얘는 나의 백성이 아니다 라고 가르는 그 밤이 찾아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재심, 재림하시는 바로 그날입니다.
천국과 지옥을 결정하는 심판의 날입니다. 이 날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캄캄한 날이 될 것입니다. 절망과 흑암으로 떨어지는 날이 될 거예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영광을 받는 날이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새로운 삶을 영광, 새로운 삶을 사는 영광스러운 자리가 될 겁니다. 반면에 어떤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심판과 맹렬한 진노를 받게 되는 그 날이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우리는 오늘 성찬식에 참여하게 됩니다. 성찬은 단순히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면서 추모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함께 한자리에 모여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여호와의 밤을 재현, 다시 되살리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또 앞으로 다가올 여호와의 밤을 기다리며 우리의 소망을 새롭게 하는 바로 그 자리입니다. 이 시간 성령께서 이 성찬의 자리에 함께 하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게 만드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 성찬을 통해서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에 우리를 참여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열 번째 재앙이 있던 바로 그 밤, 어린 양의 피를 바르고 어린 양의 고기를 먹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재림의 날에 우리는 큰 영광을 받게 됩니다. 성찬의 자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세례를 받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분이나 성별이나 인종이나 민족이나 피부색 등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습니다. 이 떡과 포도주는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켜 우리에게 베푸신 양식입니다. 그러나 아무나 참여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만이 이 성찬의 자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날에 여호와의 밤에 우리가 이와 같은 하나님의 돌보심을 생각하면서 찬양하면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떡과 포도주를 먹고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처럼 두렵고 떨림과 공포로 그 밤을 보내야 될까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여러분 심령 속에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그 모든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그리고 감사함으로 성찬의 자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다가올 영광의 날을 사모함으로 이 성찬의 자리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 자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장차 임할 그 진노에서 건짐을 받는 구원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밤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과 아픔에서 하나님의 군대로 새롭게 건져나는 구원의 경험을 아버지 하나님 갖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피로, 어린 양의 그 생명으로 새롭게 살아나는 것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성찬의 자리에 참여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날에 임할 그 두렵고 떨리는 밤, 그 밤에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떡과 포도주를 먹고 나누면서 그 구원에 참여하고 새로운 것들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구원의 감격과 확신이 살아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장차 임하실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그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광스럽게 살아갈 날을 간절히 기다리고 사모하는 저희 심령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성찬 가운데 하나님께 함께 하시기를 원하며 특별히 성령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여호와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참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